사이가 저라고요? 아니, 짬류를 보고도 알아서 오네. 아이씨, 등장민시 어둡다 메타 실패다.
하요하요.
뭐하는 일이네. 사인큐라도 정신이 없었구나. 그러니까 얘네들 사인큐라서 누가 누군지 몰라가지고 그냥 쫄아가지고 그런 거예요. 한국인 네 명이네. 유우양의 삶. 네 명이라서 너무 안일해가지고 정신 못 차린 거야. 그리고 세 번째가 어리버리한 거는 어쩌 누가 우리 편인지 아군인지 적인지 헷갈려가지고 정신을 못 차린 거야. 좀 어쩔 수가 없었어. 저거는 그럴 수 있는 거야. 한 칠 탄 비피요. 그리고 몇 번만에 갈린 게 아니라 여러 대 맞았어. 총을 좀 많이 맞았어. 사이가 저라고요? 아니, 짬류를 보고도 알아서 오네. 아이씨, 등장민시 어둡다 메타 실패다. 아, 이렇게 하면 등장민시 어두워서 유우양 아니겠지 하면서 안 찾아올 줄 알았는데 난 영원히 유우양으로 살 수가 없는 건가?
아이들이 이렇게 조여놓으면 어? 뭐야, 유우양 짝퉁한테 죽었잖아? 이러고 넘길지 알았는데. <laughs> 유, 유우양 짝퉁이라고 생각할지 알았는데 확인은 해보는구만. 자, 레벨 보고 내가 결정하겠어. 이십육 레벨 김호. 김호씨가 이거였구나. 헥스그리드. 에휴, 뉴비니까 헥스그리드 돌려줄게. 앙, 김호씨. 그리고 이분이 어쩔 수가 없는 게 앞에 보이는 게 적인지 옆에 있는 게 우리 팀인지 브리핑이 안 돼. 너무 사 인 큐 하면. 이래서 한 이 인 큐하고 삼 인 큐가 좋은 거야. 이 인 큐, 삼 인 큐 넘어가면 브리핑이 잘 안 돼. 허 벌판에서 우리 편 다 옆에 있을 때 그때 이제 만나면 그게 되거든. 근데 옆에 없으면 브리핑이 안 돼. 발소리도 막 파밍하고 그러느라고 정신없잖아. 나머지 두 분은 레벨 높고 두 분 레벨이 낮네. 제 생각에도 한 이 인 큐에서 가장 많으면 삼 인 큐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. 그 이상은 좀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가 있어. 아까 말한 것처럼 허벌판에서 만나면 좋고 이렇게 막 기숙사가 좀 별로인 것 같아. 다인큐한테 내 개인적으로. 왜냐면 내가 솔큐 할 때 기숙사가 좀 편해. 이게 뉴비총이었나? 그런 걸로 아는데. 엠피 세븐 한 명, 두 명 맞지? 엠피포 주, 엠피 뭐지? 엠포 돌려둔 드릴게. 조준경 비싼 거 요거만 냠냠하고. 총은 돌려드릴게. 일단 반대편엔 저격수 있는지 한번 체크하고. 이쪽에서 싸워야 될 것 같으니까. 음.
둘 컷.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못 넘어갔나 보네. 한 명인 줄 알았는데 두 명이야. 한 명 놓쳤다고 생각했는데. 거기 안에 누구 있어? 안에 누구 있나 보네. 들어가면 누가 튀어나올까 봐 무서워서 여기를 못 들어가겠다. 뭐 오른쪽에 총구 흔드는 소리 있어. 내려가서 저기로 갔나? 총알. 너무 낭비하지 말고.
어, 방금 뭔 일이 일어난 거야? 총구 오른쪽에서도 큰다는 소리가 자꾸 나고. 또 열었어? 오, 공격적이시네. 지금 한 명 저기 의심되는 곳이 있거든요? 자꾸 아까부터 총구가 막 바스락거리는 위치가 있어. 거기에 수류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. 다 잡은 건가? 수류탄 더 있었구나. 수류탄 던지고 할 걸 그랬다. 그래도 비싼 탄만 뽑아가지고 보통.
일단 탁택 내구도 너무 낮아서 버려야 될 것 같고, 에이케이엠 총 들 자리 없으니까 버려야 될 것 같고, 자브랄로 유크를 입고 계셨네. 잠깐만, 비티탄이야? 아이씨, 못 쓰겠다. 시체 하나, 둘, 세 개. 밖에 있는 애들이 달달한 것 같고. 뭐야, 뉴비들이었잖아? 달달한 줄 알았더니. 어? 아니네, 또 이런 것도 달달하네. 뭐야? 육십오 렙도 잡았는데? 됐어요. 여기 또 시체가 또 있네. 얘도 존익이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일곱 명이 여기에서 죽었네. 나 빼고. 국민은 참 대단해. 총소리 나면 다 몰리나 봐. 뭔가 약간 나는 파밍해야지 니네는 싸워라, 이게 별로 없는 것 같아. 물론 지금은 세계말이라서 더더욱 그러겠지만 그게 더더욱 없는 것 같아. <laughs> 이번 판 내가 봤을 때 살아서 나간 사람 별로 없겠다. 여덟 명 이미 죽었고 내가 확인한 것만. 주원인이요? 아니죠. 왜냐면 내가 못 죽인 애들도 몇 명 있는데. 아무튼 달달했습니다 이번 판. 탁택도 얻었고 총도 두 자루 얻었고 그 다음에 머리도 얻었고 자브랄로에 갑바 두 개, 총 두 개, 머리 두 개, 세 개. 근데 이거는 싸구려니까 머리 비싼 거 두 개. 둘, 둘, 둘. 두 세트 얻었네요. 탈출 성공! 유키브요? 유키브 없는 것 같은데 주변에. 처음에 두 명 죽였는데 걔네들 뉴비였어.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 좀 잘하는 사람들이었고. 하요하요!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